누재 언니랑 뭐 했는지 저도 너무 말하고 싶지만 나중에 다 알게 될 거예요. 오징어 게임 아니요? 재밌다던데?
잘못했어요. 제발.
제발.
이 규칙만 잘 지키면 약속된 상금과 함께
상금이고 뭐고 다 필요 없으니까.
아, 오징어빵 유리씨네요.
너무 맛있잖아.
하면서 추석에 쉴 때 보려고. 그래서 이렇게 잘못 말하면 스포가 될 수도 있잖아요.
축제 같아.
여름이 좋아, 겨울이 좋아? 저는 완전 여름이 좋죠. 발렌시아가 집업 뭐예요? 오늘 올린 거 말하는 건가요?
어? 어.
집업이 아니라 그냥 검정 색깔 자켓이에요. 구글이세요? 당신은 내가 찾던 모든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. 나무위키 아니야? 그 백신 맞으면 아프다 그러던데 무조건 아픈 건가?
하나 아니.
무조건 아픈 건가요?